구미지역 고교 연합봉사단원들이 노인복지센터를 찾아 마사지와 말벗이 되는 봉사활동을 펴고 있습니다.
안동MBC 청소년 리포트, 이예진 안동MBC 청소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구미 지역 고교 연합 봉사단 학생들이 노인복지센터를 찾아 거동이 불편한 할머니의 발을 씻겨드리고 마사지를 해드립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런 걸 소통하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공부도 하면서 봉사도 빠짐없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희 봉사에 대해서 좀 관심 많이 가져줬으면 좋겠고요.
휴일도 반납하고 봉사활동에 나선 이는 구미 지역 6개 고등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나구사 회원들인데요. 나구사는 나는 구미를 사랑한다 라는 뜻을 가진 구미에 거주하는 고등학생들과 성인들로 구성된 자원봉사단체입니다. 2014년 7월부터 지금까지 격주 토요일마다 지역의 어르신과 장애인 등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을 찾아 봉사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지역 사람들이 어떤 쉽게 봉사할 수 있는 그런 단체를 만들어서 저희가 나구사가 보통 이제 중증장애인, 어르신, 그리고 이주민, 새터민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성인 봉사자들과 손발 마사지하기, 마스크팩 해드리기, 산책시켜드리기 등 세대가 함께 어우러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노래나 악기 연주에 소질이 있는 학생들은 어르신들을 위해 재능 기부를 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자신의 진로 선택에도 도움을 받습니다. 노인복지센터를 찾은 청소년들이 어르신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내며 봉사의 참된 의미를 몸소 배우고 있습니다. 안동MBC 청소년 기자 이예진입니다.